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불과 얼마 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씁쓸했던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참 어디에 가서 물어보기도 힘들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냥 제 마음을 어디에다가 하소연할 곳이 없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거니까 부디 마음 편하게 들어주세요. 제 직업은 변호사입니다. 다른 분들에게 변호사라는 직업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제게는 변호사라는 직업은 조금 달랐습니다. 제게 변호사라는 직업은 해야만 하는 직업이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정말 정말 못생겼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저희 어머니도 제 얼굴을 보면 한숨부터 쉬셨어요. 저희 부모님이 말씀하셨죠. 저는 꼭 사자 직업을 가져야 한다고. 의사, 검사, 판사, 변호사, 그런 직업 아니면 절대 안 된다고요. 고슴도치도 제 자식은 귀여워 죽는다는데 저희 부모님조차 제 외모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셨습니다. 그래서 죽기 살기로 공부했고 좋은 대학교에 법학과에 입학했고 노량진에 위치한 고시촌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사법고시를 공부하는데 정말 사력을 다해 공부했습니다. 공부를 하는데 잠이 너무 왔었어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죠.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까지 공부라니까요. 그럴 때면 저는 근처 카페에서 원두를 샀어요. 분쇄기에 갈아달라고 하면 갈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씩 털어 먹었습니다. 강의실에 제일 좋은 자리에 앉고 싶어서 새벽 다섯 시부터 줄을 섰고 집에 돌아와 씻고 누우면 새벽 한 시였어요. 제 인생을 통틀어 되돌려봐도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적은 없었어요. 죽었다 생각하고 공부만 했습니다. 당연히 사법고시는 우수한 성적으로 패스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변호사가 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당당하게 고소득 전문직을 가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정말 못생겼습니다. 눈도 단추구멍처럼 작고 코도 휘어졌어요. 이빨이라도 고르면 모르겠는데 치열도 삐뚤빼뚤합니다. 그렇다고 키가 크냐? 그것도 아니에요. 제 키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되거든요. 얼핏 보면 여자애들이랑 제 키가 조금 비슷할 정도니 말 다 한 셈이죠. 매일 책상에 앉아 공부만 하는 인생을 살아서 그런지 친구를 많이 알고 있지도 않고 어깨가 안으로 말렸고 목도 거북목이에요. 제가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를 돌아봐도 진짜 답이 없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저희 부모님께는 제가 하나뿐인 외동아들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재산을 물려줄 테니 결혼해서 자식만 낳아주기만을 바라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주구장창 공부를 시켰던 거였죠. 전 외모가 매우 별로였기 때문에 그래서 능력만 키웠습니다. 저는 결혼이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게다가 저희 집 무척이나 잘 살아요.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 앞으로 건물이 몇 개 있어서 그런지 저희 가족이 살았던 아파트도 강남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어요. 두 분 다 일을 하시고 있으시지만 건물세로 받는 불로소득이 솔직히 억소리가 납니다. 고소득 전문직에다가 좋은 성적으로 졸업한 인재였기 때문인지 제 연봉도 자세하게 말씀드렸긴 어렵지만 억소리가 날 정도입니다. 하지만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을 해도 애프터 신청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제가 매력이 없는 것도 맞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러다 서른다섯이 되던 해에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선자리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만나니까 진짜 이쁜 얼굴을 가졌고 저보다 키도 삼 센티미터 정도 더 컸어요. 그래서 솔직히 위축이 되었습니다. 저와는 급이 다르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 여자와 나눈 모든 이야기가 재미있었고 저는 안 될 거란 생각을 하면서도 애프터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제 애프터 신청을 그 여자가 받아주더군요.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그렇게 결혼을 전제로 만나게 되었고 솔직히 연애를 시작함과 동시에 결혼 준비도 시작했어요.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는 입이 찢어져라 좋아하셨죠. 진짜 예쁘고 착한 며느리를 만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아내는 얼굴을 제외하고는 별로 뛰어난 능력은 없었습니다. 얼굴은 정말 소름 끼치게 이뻤지만 공부에는 재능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처가댁도 그리 넉넉한 집안은 아니었고요. 그래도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모자라면 제가 도우면 될 것이고 그래야 가족이니까요. 그렇게 전 아내와 결혼을 했고 아내는 오천만 원을 들고 제게 시집을 왔어요. 저희 신혼집은 강남에 있었던 사십 평대 아파트에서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뜻에 따라 제 명의로 미리 사놨던 아파트였는데 신혼집으로 사용하게 되었죠. 아내는 자신이 최선을 다해 모은 돈이라고 얼마 안 되지만 성의를 표현하고 싶다며 제게 오천만 원을 내밀었고 그 모습조차도 진짜 무척이나 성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예쁜데 착하기까지 하니 진짜 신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전 아내와 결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의 이중적인 실체를 알게 되었어요. 신은 공평했거든요.
아내는 결혼을 하면서 일을 그만두었고 전업주부로 전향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집안일을 하진 않았어요. 청소하시는 도우미를 썼고 밥을 해주는 도우미를 따로 썼거든요. 아내가 하는 일이라고는 제 명의의 카드를 들고 백화점에 쇼핑을 가거나 골프를 치러 가거나 사치스러운 취미생활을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게 빵긋빵긋 웃으면서 제잘거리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뭔들 못해주겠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신혼의 달콤함을 느끼던 그 잠깐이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제게 곧잘 애교도 잘 부려주고 사근사근하게 말도 해주고 그랬는데 아내는 결혼을 하고 난 뒤 정말 급작스럽게 사람이 바뀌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아내는 원래 하지도 않긴 했지만 집안일에 손도 대지 않았고 점차 저를 하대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일도 재활용 분리수거를 하는 일까지도요. 그래도 그것까진 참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아내가 저를 남편으로서 남자로서 무시하는 것까지는 차마 참기가 힘들었어요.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자마자 아이를 가졌습니다. 제 오랜 소원이었거든요. 딸과 아들로 이루어진 이란성 쌍둥이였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아이를 출산하자마자 제 손길을 피하기 일쑤였습니다. 제가 손이라도 잡을라 치면 마치 벌레라도 내쫓는다는 듯 기겁하며 허이허이하는 손짓을 했고 분위기라도 잡아볼까 하면 냅다 소리를 악 지르고 각방을 썼어요. 저는 이 여자와 결혼을 하고 난 뒤에는 달콤한 행복에 젖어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처한 현실은 지옥이었습니다. 사실 키도 작고 못생겼다는 사실은 이미 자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상처받진 않았었어요. 솔직히 결혼을 하면서 이런 경우가 있을 거라고 스스로도 이미 생각하고 있기도 했고요. 그런데 사람이란 것이 또 상상하던 것을 현실로 직면하기 시작하니까 조금 힘들긴 했어요. 그런데 참지 못하는 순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하루는 그날도 의뢰인에게 시달릴 대로 시달려서 녹초가 된 채로 퇴근을 했어요. 그런데 아내가 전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전화하는 것에 정신이 팔려서 그런지 제가 집에 들어온 소리도 모르더라고요. 집에 왔다고 인기척을 내려던 그 순간 아내의 입에선 충격적인 말만 나왔어요. 야, 말도 마. 나 진짜 너무 그 얼굴에 아, 역겨워. 왜? 아, 야, 진짜 변호사기만 했으면 절대 안 만나. 내가 미쳤냐? 그래도 시댁에 재산이 꽤나 있으니까 그거 하나 바라보면서 살지.
안 그래도 시부모 둘 다 죽고 그럼 그냥 이혼도장 찍자고 하려고. 야, 넌 내 꼴 나지 마. 아휴, 나도 우리 친정이 좀만 먹고 살만 했어도 이딴 바보 온다리랑 결혼 따위 안 했어. 아, 내 팔자야. 등등의 말을 랩이라도 하듯이 줄줄줄 쏟아내고 있었거든요. 저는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제가 가진 직업과 명예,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가진 재력까지 매력 포인트인 만큼 그것만 바라보고 절 만나는 여자도 있을 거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제 아내도 그걸 고려하지 않았을 거라고 상상하지도 않았어요. 제가 그래도 명색이 변호사인데 그 정도로 순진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재산만 빼돌리고 왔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제게 조금의 정이 있을 거라 믿었고 믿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했을 것 같으신가요? 당장 아내가 전화하고 있는 방에 방문을 열고 고래고래 소리를 칠 것 같나요? 아니면 그것도 입이라고 나불거리고 있는 주댕아리를 한 대 칠 것 같나요? 그것도 아니라면 아내에게 실망했다고 화를 벌컥 낼 것 같나요? 안타깝게도 저는 세 가지의 방법 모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러나는 것을 택했어요. 씁쓸했지만 아내에게 화를 낼 수가 없었거든요. 저도 제가 못생겼다 생각하고 있어서요. 저는 저런 여자와 더는 살지 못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혼자 조용히 협의이혼 서류를 준비하자고 결심했어요. 그날 밤 차마 깨어있는 아내를 보는 것은 힘들 것 같아 야근이 있다고 거짓말을 치고 새벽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방에서 새근새근 소리를 내며 자고 있더군요. 저희 사이에 태어난 아이조차 엄마인 아내는 제대로 돌보지 않는 것을 알게 되니까 이제 진짜 끝이구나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쌍둥이조차도 베이비시터를 이용해서 돌보게 하더군요. 몸매가 망가진다고 아이들 면역에 좋다던 모유 한번 물리지 않고 분유만 먹였죠. 그때도 그런 아내의 결정을 존중했는데 그냥 인성이 결여된 사람이었던 거였어요. 처음엔 아이들 얼굴을 생각해서 이혼하는 것을 망설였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에게 엄마가 있냐 없냐 영향이 클 것 같아서요. 그런데 아이들 육아하는 꼴을 보고 있으니 미미하겠다 싶었죠. 자는 아내 얼굴을 내려다보며 생각했고 결정했어요. 협의이혼을 하는 대신 그래도 제게 소중한 딸과 아들을 낳아줬으니 일억 정도의 위자료를 주고 헤어지자고 해야겠다고 말이에요. 아내는 수입이 없으니 양육권은 제가 갖게 될 것이니까요. 그런데 그때 정말 드라마틱하게 아내 휴대폰에서 불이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려버린 거였어요.
홀린 듯이 다가가 아내의 손가락을 이용해 잠금을 해제했고 아내의 메신저를 찾아봤어요. 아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더욱 최악인 사람이었습니다. 아내의 휴대폰에는 장미꽃, 동백꽃, 해바라기꽃의 이모티콘으로 저장된 사람이 셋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한 명 한 명씩 들여다보니 셋 다 남자더군요. 그리고 아내의 가장 절친한 친구와 나눈 채팅방도 읽었었어요. 모든 정황이 하나씩 맞춰지더군요. 아내는 꽃밭이라 칭하더군요. 그 세 명의 남자를요. 한 사람은 나이트에서 불장난을 하다 알게 된 유부남이었고, 또 한 사람은 호스트바에서 아내를 접대했던 이십 대 초반의 풋내기였으며, 또 다른 한 사람은 그냥 파트너로 오랜 시간 동안 아내와 친구로 지내온 저희 또래의 미혼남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 아내는 그들을 자신의 꽃밭이라고 칭하며 하루에 한 명씩 골라잡아서 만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화 내용을 읽어보니 저희 집에도 여러 차례 데려왔더군요. 위자료를 준다거나 협의이혼을 한다거나 그것들은 다 제가 짠 어이없는 계획이었고 당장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화려한 복수를 기획하기 시작했어요. 앞서 말했다시피 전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도 이혼소송 전문 변호사입니다. 저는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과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제 앞에서 무릎 꿇고 앉아 싹싹 비는 아내의 모습을 원했습니다. 여자가 한이 서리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 하죠. 근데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이 맺히니 한여름에 눈이 오는 것 같더군요. 저는 베이비시터들의 육아를 핑계대며 홈 씨씨티비를 달았습니다. 아내는 기계에 대해서 문외한이거든요. 좀 멍청할 정도로 말이에요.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씨씨티비로 실시간을 볼 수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더군요. 길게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딱 삼 주 기다렸어요. 저는 삼 주 내내 지금 맡고 있는 소송이 너무 중요해서 야근을 한다고 핑계를 대면서 증거만 잡았습니다. 밤마다 집에 들어가서 자고 있는 아내의 휴대폰 속 대화들을 기록으로 남기면서 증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들을 우리 집에 끌어들이기만을 기다렸죠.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장미꽃을 집에 들였고 둘이서 소파에서 한번, 저희 부부 침실에서 한번, 그렇게 유부남과 총 두 번의 그 짓거리를 하더군요. 녹화했습니다. 그리고 또 일주일이 지나니까 동백꽃이 집에 들어오더군요. 어린 호스트바 놈이랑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역겨운 짓거리를 하는데 서로 사랑한다고 속삭이는 모습 또한 녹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랬더니 해바라기 꽃으로 저장된 아내의 오래된 친구이자 파트너인 남자의 모습도 녹화했어요. 그리고 하나둘씩 처가에다가 지원하는 돈도 끊었고 카드도 정지했으며 처남 밑으로 지원해주던 돈도 끊었어요. 처가댁에서는 가진 것은 쥐뿔도 없으면서 딸 가지고 장사를 하시던 집안이었습니다. 아내 얼굴이 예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제게 머슴처럼 굴기를 강요하셨었거든요. 그리고 장인어른과 처남이 제게 각각 이억씩 빌려왔었습니다. 사업을 벌이겠다는 개소리라면서요. 그것도 내용 증명을 싹 보냈습니다. 당연히 아내의 친정에서는 난리가 났죠. 아내가 제게 전화를 걸어 발악을 하더라고요. 당장 집으로 오라면서요. 참나, 오라고 하면 누가 못 갈 줄 아나 보더군요. 당당하게 집으로 갔고 보자마자 아내 뺨을 냅다 쳤습니다. 아내는 할 말을 잃은 듯 분노에 찬 눈초리로 절 노려봤어요. 하긴 아내도 당황할 만합니다. 제가 그동안은 아내가 하라는 대로 했고 시키는 대로 살았거든요. 하지만 제게도 아이들이 두 명이나 있고 제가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어서 그런지 판단이 아주 명확하게 서더군요. 저는 아내에게 증거자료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내가 살면서 너처럼 악마 같은 년은 살다 살다 처음 봐. 소송 준비해. 아마 위자료 준비 많이 해야 할 거야. 내가 그동안 바보처럼 당신 말 한마디에 웃고 울고 하니까 사람이 바보 같았어? 밑으로 봐도 유분수지. 쥐뿔도 없는 여자랑 결혼했는데 뭐? 불륜? 기가 막혀서. 아내는 새하얗게 질린 낯짝으로 제게 여, 여, 여보? 라며 애원하기 시작했죠. 나 애들 얼굴 봐서라도 당신이랑 이혼은 절대 하지 않으려고 했어. 당신 어차피 유책 배우자고 나한테 위자료 줘야 될 거야. 그리고 당신이 가진 꽃밭에다가도 연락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그새 또 가만히 두고 볼 것 같아? 떡하니 거실에 결혼사진 걸려있는 곳에서 그 짓거리를 하다니. 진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 그리고 애들 볼 생각도 하지 마. 아내는 그때까지도 정신을 못 차린 것인지 제게 표독스럽게 쏘아붙였어요. 이혼하자고 하면 내가 뭐 겁이라도 먹고 못할 줄 알고? 그래 해. 대신 나도 당신한테 재산분할 신청할 거야. 알겠어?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집은 나한테 줘야 할 거야. 저는 박장대소를 터뜨렸어요.
<laughs> 야, 진짜 멍청하다 멍청하다 생각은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laughs> 당신 정말 대단해. 여보, 나 변호사야. 심지어 이혼 소송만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라고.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부터 내 명의여서 특유재산이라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지도 않고요. 그리고 나는 당신이 결혼 이후 내가 개고생해가면서 번 돈으로 백화점 쇼핑하고 골프나 치고 그딴 말 같지도 않은 짓거리에 쏟아부은 사치스러운 금액 증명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한마디로 당신은 빈털터리로 쫓겨난다는 거야. 그리고 나한테 줄 위자료를 구해야 되겠지? 하지만 친정에다가 손을 벌릴 수도 없을 거야. 왜냐하면 그들도 내게 사억을 갚아야 할 테니까. 그렇게 힘들 것 같았으면 너의 그 좋은 꽃밭에다가 도움이라도 구걸해보지 그래, 멍청아. 당신은 불륜을 저질렀고 부부관계에 있어서 소홀했고 육아에도 애정을 보이지 않은 점 등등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온 마음을 다해 증명할 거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그래, 어차피 내가 이기겠지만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도록 하자. 그렇게 들어간 이혼소송에서 당연히 승소한 쪽은 저였고 상간자 소송까지도 마무리했습니다. 상간자 소송만으로도 위자료가 약 일억 정도 되더라고요. 아내와도 이혼소송에 승소했고 아내는 제게 위자료를 지급했어요. 없는 돈을 끌어모아서 변호사를 선임하더니 제게 항소를 신청하고 재산분할을 요구했어요. 물론 기각되었지만 말이에요. 양육권은 제가 가져왔고 지금은 아주 어렵겠지만 면접 교섭권을 빼앗기 위한 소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빵긋빵긋 웃고만 있어요. 그래도 친자검사 결과 제 아이가 맞았고 지 엄마를 닮아서 둘 다 인물은 좋으네요. 못생긴 것이 죄가 아닐 텐데 얼굴이 못생겼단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취급을 당하고 이런 일을 겪게 되니까 많이 씁쓸하네요. 저는 다음 소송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내는 제게 매일같이 연락하며 미안하다 빌고 있죠. 속이 후련하면서도 참 입이 씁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